안녕하세요, 발가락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야생소녀 예린입니다.
<laughs> PWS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셀럽 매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셀럽 매치 들어봤지?
네, 그럼요.
셀럽 매치가 뭐냐? 말 그대로 유명인들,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와 경기를 하는 걸 말합니다. 레슬레이션에서는 타지리 선수가 윤영빈 개그맨과 해서 윤영빈 선배가 이겼고요. 그리고 저도 KTV의 케인과 해서 이겼나요? 졌나요? 저 이긴 거 멋있었어요? 아, 좋습니다. 오늘도 셀럽이 와 있습니다. 161만 채널 동네놈들 채널 아세요? 동네놈들의 최복이가 와 있습니다. 아유, 최복이 지금 나랑 셀럽 매치 한판? <laughs> 아, 싫어요? 아, 쫄았네. 아, 나 죽일 수 있다고? 아, 솔직히 최복이 정도는 저희 급식왕에서 가장 최약체가 누구죠? 디바, 디바. 디바라도 너는 그냥 이겨. 디바랑 판? 좋습니다. 최복이가 다음에 디바랑 경기하는 걸 기대해 주시고요. 셀럽분들께서는 PWS 채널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니도 좋은 소식 있잖아. 넥스트 스텝에서 경기하지 않았어?
네, 맞아요. 2대2 태그팀 매치.
근데 이 넥스트 스텝은 훈련생들을 위한 쇼니까 정식 데뷔는 아직 아닌 거지?
그것도 맞아요. 전 도대체 언제쯤 데뷔할 수 있는 거예요?
예니가 언제 데뷔할 수 있을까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예니야, 너는 아직 좀 실력이 부족한 것 같거든? 내가 뭐라고 말할 것 같아? <laughs> 짝짜닥 짜자자 불량이나 해. 짝짜닥 짜자자 불량이, 짝짜닥 짜자자 불량이나 해. 짝짜닥 짜자자 불량이. 오! 오! 오!
여러분, 발가락 좀 치워주실 분 계신가요? 저리가! 저리가! 저도 이렇게 새로운 피니시 만들었어요! 이름은 바로바로 와일드 하트! 진짜 멋있죠? 그러면 다 같이 예니를 응원해주세요! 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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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니!
그만하고 제가 친절하게 말할게요. 조금만 입을 닥쳐주세요. 자, 같이 오신 보호자 여러분들, 아이들 입을 좀 닫아주세요. 자, 착한 어린이집, 착한 어린이집 좀 닥쳐. 자, 정식으로 자기소개하겠습니다. 뉴에라의 몬스터, 뉴에라의 괴물, 오메타! 뉴에라의 poison, 포이즌 로즈! 그리고 나의 진짜 여자친구, 크리스틴! 그리고 PWS의 단장이자 뉴에라의 브레인, 뉴에라의 머리, 오지 블레이즈! 그리고 나의 스승, 한국 프로레슬링을 살린 사람, 그리고 프로레슬링의 신, 프로레슬링의 God, the Japanese Buzzsaw, 타지리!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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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리가 코다이를 배신한 거예요? 아니에요. 코다이가 나쁜 사람이니까 코다이를 버린 거예요. 오케이?
야! 조용히 해! Listen, fucker Roxanne! You better shut up! 야! 조용히 해! 이 사람은 누구야? 누구야? He is one half of the Kyushu Tag Team Champions! He is the PWS Champion! He is your true Korean Idol, Shiho!
자, 자기소개 너무 고마워요, 오지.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과 다르게 PWS 챔피언십이 없어요. 하지만 오늘은 규슈 프로레슬링 태그팀 챔피언십이 있다. 타지리 그리고 시오의 상대는 아소산 그리고 대머리 사쿠라지마. 물론 당연히 시오랑 타지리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은 PWS 챔피언십이 없지만 8월에 코리아 챔피언십 혹은 PWS 챔피언십에 도전할 수 있는 number one contender 매치가 있어요. 그 첫 상대는 누구냐? 저번 주 시오 시대에서 시오에게 패배한 K.A. 키드. 그리고 K.A. 키드의 상대는 누구냐?
하다온!
하다온, 잘 들어. 내가 제안 하나 할게. 너 뉴에라에 가입하는 게 어때? 하다온이 뉴에라에 가입한다. 여러분 좋잖아요? 하다온이 네가 뉴에라에 가입하면은 혜택이 많아. 우리는 4대 보험도 되고, 우리는 치아 건강보험도 있고, 그리고 매주 목요일에는 무료로 요구르트까지 나눠줘. 하지만 무엇보다 좋은 건 PWS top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다온 선택 잘해. 그렇게 되면 뉴에라는 무적이 될 테니까. 너희들이 우리를 야유해도 우린 상관 안 해. 왜냐? 나는 your true Korean idol, 시호. 그리고 정정당당하고 깨끗한 프로레슬링을 만드는 새 시대 뉴 에라!
Right here, Hot Allen's gonna join New Era, and then it's all over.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